네, 오늘 현장 이제 들어왔습니다. 보이시죠? 봉급이요.
참외 사올까?
보여. 아, 사온나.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더워 죽겠습니다.
네.
모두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.
네. 아, 예. 감사합니다. 무더위가 예상됩니다. 어제까지 비가 엄청 쏟아지고, 예, 이제 오늘 어, 하늘은 좀 개어 오는데, 이제 오늘 장비가 들어올 겁니다. 들어오면 이 전면부 요거 다 철거하고 진입을 할 건데, 에, 쓰레기하고 뭐 하여튼 뭐 <laughs> 예상을 뒤엎고, 예, 하여튼 폐기물이 많이 나오, 나옵니다. 우리 브라더 신 대표가 일단 왔습니다.
프라임에다가 바로 용접을 때 그러게. 보통 여기다가 뭐 대놓고 요거는 요게 나중에 뭐 그라인더로 자르든지. 이 안에가 지금 날이 안 좋아요. 보통 여기는 피스 박아가지고 그 앵글 돼갖고 용접을 하는데
바로 용접을 바로 했네, 쎄.
바로 했어요. 피아노는 다행히 그래도 그나마.
네. 어, 전기선이 저, 어! 와. 어? 아. 에, 그, 무슨 유리가 그렇노? 뭔 유리가 발만 대, 뭐.
아, 제가 아침부터 걱정했던 게 이 부분인데, 기존 스텐 틀에 이렇게 각재를 용접을 해가지고 평생 철거 안 할 것 같이 해놔도 꼭 철거할 일이 생기는데 이런 식으로 야무게 해놨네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위에 있는 판이 떨어지면서 옆에 어, 스텐 판을 밀어 가지고 이 지금 통유리가 깨질 수도 있고, 네, 여기도 <laughs> 지금 보시면 이 기존 스텐 여기 파, 바에다가 이게 지금 각재를 용접해 가지고 용접도 엄청 야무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잘못 밀려 가지고 유리를 쳤을 경우에는 또 문제가 생기겠죠. 그래서 지금 제일 아침에 있어서 제일 큰 일을 그래도 무리 없이 잘 끝냈습니다. 이제 저희 여기에 치워주면은 들어가서 포크레인이 이제 바닥 긁어내고, 아, 그렇게 작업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여기 보시면은 스티로폴이 저기 <laughs> 여기 보입니다. 네 불인 네 벌. 네, 스티로폴이 여기 보면은 네 벌, 네 벌 깔려 있고, 위에는 지금 여기 원래 기존에 있던 주방 바닥이거든요, 여기가. 네, 주방 바닥에다 지금 한 벌 깔아놨습니다. 그래서 이게 어, 페코는 양이 뭐 그렇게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, 아,
이게 방이 안 돼가.
세 대째 실었는데, 예, 이제 남은 게 여기 한 차 정도 하면 되겠지?
그래, 남은 거 이제 한참 쉬고.
한 차 하면 되겠고, 어, 어, 이제 정리하고 하면 한번 점심, 점심 먹고 나면은 거의 마치기 쉽습니다.
그 조금 더 올려야겠네.
신대표 그럼 내가 갔다 올게. 형님 차를,
예. 난 조금, 조금만 더 실을게, 예.
아, 조금 더 싫어.
예, 요거 사양이 일 폰트 하면은 그러고 빡빡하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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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만.
예. 그리고 당연히 한 소리 다 세팅 다 하고 이제.
예, 예, 예.
예.
그래가지고 요거 싣고, 여기 이제 물이 여기 이제 올라오는 부분입니다. 본 관이 올라오는데, 요런 데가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. 이거 많이 터졌다 하면은 이거 감당이 안 됩니다. 어떻게 감당이 안 되냐? 많이 터지면은 밑에를 다 파야 되는데 파는 동안에 이미 물이 바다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진짜 조심해서 장비 접근하지 말고 사람이 파내는 걸로 그렇게 맞춰 나가야 됩니다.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많이 터지면은 물을 잠그면은 이제 전체 상가가 다 잠기기 때문에 <laughs> 여기 다른 우리 또 점포에 피해를 많이 줄 수가 있습니다. 어, 여기 거의 정리가 다 돼가네요. 아이고, 막, 그러니까 장비가 돌아오면은 편합니다. 그럼 <laughs> 여기 지금 <laughs> 스티로폴이 지금 스티로폴 여기, 여기 지금 나와 있는 게, 와, 이 진짜 이것만 해도 한차 되겠다. 우리 저 경남 쪽에, 어, 경남 부산 울산 쪽으로 우리 미니 장비가 필요하신 분은 우리 여기 단톡방에 신 대표님 장비 좀 많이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이런 게 서로 돕고 사는 거니까 우리 그렇게 좀 우리 단톡방 회원님들께 부탁드립니다. 네, 이제 우리 점심 먹고 왔습니다. 신 대표는 오전하고 가지고 갖고 이제 내부 철거는 다 했고, 이제 여기 밖에 내놔 이제 폐기물 이제 싣고 예, 공구 챙겨가지고 가면 됩니다. 예, 일단 한번 실어 보겠습니다. 와, 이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감당이 안 되네. 아, 예, 막 깔끔하게 뭐 사고 없이 잘 됐고, 특히나 여기 지금 어, 여기 갈바 돼 있던 부분, 어, 우리 이제 신 대표가, 어, 태경중기 신 대표가 그 잘 보고 또 대처를 잘 해줘가지고, 안 그랬으면 여기 지금 저기 쇼윈도 통유리가 이게 박살날 뻔했잖아요. 제껴지면서. 그런 것도 이제 우리 대처를 잘 해가지고 준비해서 이렇게 이제 호흡이 잘 맞으면은 사고도 없이 일도 재밌고 그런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저희는 짐 싣겠습니다. 예. 아유, 세 시, 네 시가 다 돼가는데, 예, 세 시 오십 분 이제 마쳤습니다. 아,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. 폐기물이 좀 많이 나온 거 말고는 뭐 특이사항 없이 큰 사고 없이, 예, 잘 끝났습니다. 아, 예. 예, 여기 이제 개구부 메고, 여기 바닥 데코 타일 다 걷었고, 여기 이제 화장, 화장실, 주방 벽체 여기 이제 연결할 부위 좀 철거 다 했고, 이제 여기 봉구비어 내부 철거 다 마쳤습니다. 쭉, 뭐, 아까 보셨다시피, 뭐, 큰 문제 없이 잘 마무리가 됐고, 이제 청소하고 저희 가보겠습니다. 아, 형님, 욕 받습니다. 예. 예. <laughs> 고생했습니다. 사장님, 욕 받습니다. 우리 총각님. <laughs> 아, 이름 참 잘 지었어. 총각, 이게 아가씨들 얼마나 오겠노? <laughs> 작쟁이네, 욕. <laughs> 살짝만.
결혼은 못 가, 결혼은 못 하겠네.
<laughs> 그렇네. 평생 총각으로 있어요. 네, 저는 이틀 동안 봉급이 내부 철거 마치고 가보겠습니다. 예, 뭐 폐기물이 좀 많이 나와서 사장님한테 부탁했고, 또 처리해 주셔서 기분 좋게 가보겠습니다. 자, 봐주셔서 감사드리고, 좀 더 밝은 모습으로, 좀 더 희망찬 모습으로, 예, <laughs> 그렇게 좀 뵙도록 하겠습니다. 힘들어도 좀 웃으면서 그렇게 잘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다음에 또 다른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